제, 제 exosuit 보신 분?
너무 빠른데?
내 exosuit가 어디 갔지? 잠깐만, 누가 내 exosuit 격추시킨 거 아니야, 이거? 어, 뭐야, 나 왜 죽어? 우- 우혁아, 우혁아.
나야?
너가 쏜 비행기가 하필 내 위로 떨어져서 비행기에 깔려 죽었어. <laughs>
존나 웃기네.
잠깐만, 중국인 개새끼가 내 exosuit 쳐먹고 나 죽였어. 개새끼 뭐야, 씨, 새끼. <laughs> 개새끼야. 아니, 아니, 개열받네. 딱 부활하자마자 앞에 exosuit는 저 새끼가 타갖고 저 새끼가 나 쏴서 저 새끼가 나 죽이고.
아, 아, 게임 맛있다.
야, 나 dropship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어딨어?
아, 나, 나만 안 보이는 거 아니지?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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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Dropship이 안 보여.
어디서 오는 거야?
<laughs> 야, 저 위에 있다, 저 위에, 씨발.
어디?
아니, 씨.
왜 어디 있는데?
나 안 보여. 성주야, 너 씨씨티비 돌려다가.
저,
어디?
어디 있는데?
아니.
불,